이번 시간에는 사과를 꾸준히 먹으면 나타나는 몸의 변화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사과는 영양소가 풍부하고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과일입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다양한 긍정적인 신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사과를 정기적으로 먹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변화입니다. 일. 소화기 건강 개선. 이 점. 사과에는 식이섬유 펙틴가 풍부하여 장 건강을 돕습니다. 변비를 예방하고 장운동을 촉진합니다. 유익균의 성장을 도와 장내 미생물 균형을 유지합니다. 결과, 소화가 원활해지고 복부 팽만감이 줄어듭니다. 이. 심장 건강 증진. 이 점. 사과의 식이섬유와 항산화 성분 플라보노이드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합니다. 엘디엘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유지합니다. 혈관 염증을 줄여 심혈관 질환 위험을 감소시킵니다. 결과, 혈압이 안정되고 심혈관 건강이 향상됩니다. 삼. 체중 관리. 이 점. 사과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 함량이 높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킵니다. 군것질을 줄이고 불필요한 칼로리 섭취를 억제합니다. 결과, 체중 감량 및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사. 면역력 강화. 이 점. 사과에는 비타민씨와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 감기와 같은 가벼운 질병의 발생을 줄일 수 있습니다. 결과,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향상됩니다. 오. 피부 건강 개선. 이 점. 사과의 항산화 성분은 자유라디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방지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합니다. 결과, 피부가 더 맑아지고 탄력이 좋아집니다. 육. 혈당 조절. 이 점. 사과의 섬유질은 혈당 흡수를 천천히 진행하게 하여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습니다. 저혈당 지수 지아이 음식으로 당뇨병 예방 및 관리에 적합합니다. 결과, 혈당이 안정되고 에너지가 지속적으로 유지됩니다. 칠. 뼈 건강 증진. 이 점. 사과에는 칼슘, 칼륨 등의 미네랄과 뼈 건강을 돕는 플라보노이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위험을 줄입니다. 결과, 뼈가 튼튼해지고 골절 위험이 감소합니다. 팔. 뇌 건강 개선. 이 점. 사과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알츠하이머와 같은 퇴행성 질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사과즙은 신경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수준을 증가시켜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합니다. 결과, 기억력과 인지 능력이 개선됩니다. 구. 염증 감소.
이 점. 사과에는 항염 성분이 있어 만성염증을 줄이는데 도움을 줍니다. 관절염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감소합니다. 결과, 염증성 질환의 증상이 완화됩니다. 십. 구강 건강 유지. 이 점. 사과를 씹는 과정에서 타액 분비가 증가하여 구강 내 박테리아를 줄입니다. 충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과, 입안이 더 상쾌하고 치아 건강이 개선됩니다. 사과를 먹을 때 주의할 점. 껍질에 영양소가 많으므로 깨끗이 세척한 뒤 껍질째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과를 과도하게 먹으면 위산 역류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섭취하세요. 하루 일에서 두 개 권장. 이번 시간에는 사과를 꾸준히 먹으면 나타나는 몸의 변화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